위조 지문으로 시간외 근무수당을 수령한 공무원, 쓰리디 프린터로 지문을 위조해 사기를 친 일당들까지 간편한 지문, 홍채가 해킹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실리콘이나 젤라틴으로도 위조 지문 제작이 가능한 현실, 두렵지 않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리얼 아이덴티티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지문 이미지 정보의 비교 분석을 통해 지문 정보를 인식했다면 리얼 아이덴티티는 위조 지문 판별 기술을 통한 생체 지문 인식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사람 지문의 미세땀의 변화를 측정해 위조 지문을 판별하는 미세땀 기술은 물론, 물질이 갖고 있는 고유의 전기적 특성값을 분석해 생체 여부를 판별하는 전기적 특성 기술 또한 적용했습니다. 위조 생체 판별 기술 관련 특허 사십 건에 달하는 리얼 아이덴티티 독점 기술로 탄생한 철통 보안의 강자 리얼핑거온니 유에스비 메모리 스틱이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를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전기적 특성 기술을 적용한 리얼핑거온니 유에스비 메모리 스틱은 어떠한 해킹 시도에도 데이터의 완벽한 보안을 위해 위조 지문 판별 기술에 더하여 미 국방성에서 사용하고 있는 에이이에스 이오육 암호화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모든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살아있는 나의 실제 손가락 지문으로만 보관된 데이터를 복호화할 수 있는 오륙 중의 보안 장벽을 적용했다고 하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위조 지문 판별 기술이 적용된 생체 지문 인식 솔루션 전문 기업 리얼 아이덴티티의 리얼핑거온니 유에스비 메모리 스틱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지문 정보는 물론 개인 정보까지 안전하게 보호하세요.